네 번째 영상이에요. 자, trap of average. Average가 평균이거든요. 자, 평균이 되게 어떤 좋은 의미로 통계에서 많이 쓰이는데 평균의 trap, trap은 이제 함정이에요. 함정은 뭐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함정을 파놨어. 그럼 함정을 어디다 적군이 파놨는지 우리한테 알려줘, 안 알려줘? 안 알려주죠. 상대방한테 함정이라는 거는 들키지 않게 트릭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에 걸려든다 이 말이죠, 우리가. 이게 진짜 이게 영어 지문이 아니라 실제로 지금 현재 일어나는 일이에요. ABC Corporation은 원한다. To hire some employees. Corporation은 기업이에요, 기업. 대기업 같은 거, enterprise 뭐 이런 거. ABC 회사가 원해요. hire 고용하기를 몇몇 employee 이런 거 이제는 직원을 얘기하는 거죠. 자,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같은 말 뭐가 있어요? So as to가 있죠. Look like, look like는 뭐뭐처럼 보이다. Like를 붙이지 말지. 자, look과 뭐 look만이 아니라 이런 류의 애들. Look과 look like의 차이점. Look 다음에는 형용사, look like 다음에는 명사죠. 왜? Like가 전치사니까. 알겠죠? Well paying company. 돈을 잘 주는, well paying이 이제는 돈을 잘 주는 이러면 될까? 뭐라고 했는지 보자. 보수가 좋은, 그러니까 돈을 잘 주는, 보수를 잘 주는 회사처럼 보이기 위해서. 그리고 to recruit, 여기 to 뭐의 병렬 구조에서 2번 여기죠, 여기 1번. 그러면 고용하, recruit가 고용하다거든요. 고용하기 위해서가 되는 거예요. 얘도 누구를? Competent, competition, competitive, competition에서 파생된 단어예요. 그러니까 경쟁이잖아요. 경쟁력 있는 candidate, candidate는 후보자, 후보자들을 고용하기 위해서. 이게 이제 이유죠, 이유. 저기 뭐야, 보수를 잘 주는 차로 저기 뭐야, 응? 그러기 위해서 그 회사는 결정을 했어. Distribute가 이제 배부하다, 배포하다. 뭘 배포해? Press release. Press가 언론이란 뜻이고 release가 배출, 언론 배출, 보도자료. 아, 보도자료 이러면 되겠다. That 괄호치고 여기까지 하는 보도자료. 자, 그럼 이 that은 관대겠죠. Say는 그 말하다. 이 say도 말하다. 그러니까 이게 말하다가 아니라 나타내다. 뭘 나타내? The average 평균 연간 salary가 봉급 of each. 여기 또 나왔어. each 뭐예요? 회사의죠. 회사의. 그들의 아니에요. 은 그럼 진짜 주어는 of는 거꾸로 해석하니까 이 salary가 주어고 is가 동사죠. 5만 7천 달러. 야, 5만 7천 달러면 얼마야? 1달러. 100천만, 10만, 100만, 1000만. 5,700만 원. 연봉이. 아이고, 초점을 안 맞췄네. 자, 콤마 which니까 and 이 계속적용법이죠. 그리고 그것은 quite 꽤 높은 금액이에요. 아니, 신입 직원이 거의 연봉 6천. 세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 뭐야? 평균의 함정이죠. The fact 사실은 that절 이하이다. 그럼 보어절이네, 오랜만에. More than 뭐뭐 이상. Half of each employees 고용, 여기 회사의야. 여기도 회사의 절반 이상이, 그럼 얘네가 이제 주어 earn 벌다 no more than 뭐뭐보다 적은 3만, 그러니까 연봉 3천보다 적은 걸 벌어요. 대부분의 직원들이. 또는 더 적게 a year는 1년에. 뭐야 이거, 왜 그러냐고. 그리고 the most common salary for employees. The most는 가장이죠. 가장. 가장 흔한 직원들의 봉급은 연봉이 2천만 원밖에 안 되는 거야. 근데 연봉이 가장 실제 평균이 2천만 원인데 평균은 5,700, 6천만 원에 가깝게 얘기를 해버렸어. 그럼 이거는 조작 아니에요? 조작? 이거 거짓말이지. 근데 이것도 거짓말은 아닌 거야. 통계를 이용한 거죠. Did the company spread false information? 여기 false가 이제 거짓의. Spread가 퍼트리다. 그러니까 아까 뭐란 단어야? Distribute 어디 있어? 여기 같은 단어죠. 그 거짓의 정보를 퍼뜨렸을까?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 자, it's because. 자, 이제 이유가 나오는 거죠. 그 회사는 사용했다. 뭐를? The trap of average. 평균의 함정을 사용한 거죠. 평균은 can show 보여줄 수 있어. Different pictures depending on이 아, 좀 이따 which type is chosen. 자, 어떤 타입, 이 타입은 평균의 타입을 얘기하는 거예요. 평균의 종류를 얘기하는 거죠. 이 chose는 수동태. Choose, chose, chosen이에요. 이것도 chosen 몰라가지고 틀려 애들이. 수동태.
그럼 선택되어지다. 에 따라, depending on이 뭐뭐에 따라. 자, 다시 어떤 타입의 평균이 선택되어지느냐에 따라 평균은 보여준다. 다른 그림을 보여준다. 그래서 그림이 뭘까? 그림이 아니라 여기 뭐라고 할까? 상황. 다른 상황을 보여준다. 상황이 전혀 달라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 depending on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를 전치사거든요. 이 전치사. 이건 분사 구문이 아니라 이걸 구 전치사라 그래요. 그러니까 구가 단어들의 조합이잖아요. depending on 이거를 이제 하나의 전치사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구 전치사 갑자기 또 떠오르는 게 없네. 뭐가 있지? 뭐가 있지? 자, 요거는 수업 때 한번 얘기해 줄게요. 전치사입니다. 분사구문 아니에요. To understand, 이해하기 위해서 목적이죠. 뭐를? The meaning of different types of average. 다양한 타입의 평균의 다양한 타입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 Let's look at 한번 살펴보자. Look at 뭐뭐를 보자. 그러니까 at은 약간 좀 더 집중하는 대상이 나오는 거야. 알았죠? The illustration on the next page. 다음 페이지에 삽화를 한번 보자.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자료에는 삽화가 없어요. 여러분 교과서를 좀 확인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한 번에 할 수 있을까? 그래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다섯 번째 영상은 계속 이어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most often 일반적으로, 거의 매우 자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The term, term이 이제 용어란 뜻이에요. Average라는 용어는 indicate가 나타내다. 뭐를? The mean, mean이 이게 의미하다도 있지만 이게 산술 평균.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평균이 이 산술 평균이에요. It is calculated by adding all the values in a group and dividing the result by the number of group members. 자, 여기서 it은 산술 평균을 얘기해요. 그리고 이것은 계산, calculate가 계산하다. 수동태, 계산되어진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add 더해. 모든 가치를 다 더해. 그렇잖아. 그룹 안에서 10명이면 10명을 다 더해. 예를 들어 볼까요? 10명의 영어 점수가 있는데 30점부터 100점이 골고루 있어. 그거 다 더해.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병렬 구조니까. 우리 평균을 얘기하는 거야. ing 얘가 이제 2번이죠. 얘가 이제 1번이고. 그러면은 divide가 나누다야. 그러면 이게 나눔으로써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나눔으로써 뭘로? 뭘 나눠? 결과를 뭐에 의하여? 뭐뭐으로. The number of 뭐뭐의 수. 그룹 수 10명이면 10로 딱 나눠. 그러면은 그 10명의 영어 평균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그렇게 하는 게 mean이에요, mean. 우리말로 the mean. 이게 산술 평균. 하지만 그 산술 평균은 is not the only kind of the only 이제 유일한 종류의 평균이 아니다는 거야. There are는 뭐뭐가 있다, 뭐뭐들이 있다죠. 엄밀히 말해서. 두 개 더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 알고 있었나요? 그게 바로 median과 the mode예요. 이 median이 뭐라고 하냐면, 아, 이게 좀 그러게요. 그치? 이 median이 중앙값이에요. 중앙값. 중앙값 평균이라 하고 또 모드는 최빈값 평균이라 그래요. 자, 근데 단어를 중앙값은 이게 middle 이런 단어에서 나온 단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중앙에 있는 값이고 최빈값은 뭐냐면 최가 가장, 빈은 빈도수예요. 그러니까 10명이 있으면, 아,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가장 많이 나온 게 평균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이것도 평균을 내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The median은 is the number 숫자이다. 어떤 숫자? That 이하가 설명하는 숫자다. 즉 관대. 자, 이 정확하게 어디에 있는 in the middle of가 뭐뭐의 중앙에 all the other figures 모든 다른 수치들 그래? 진짜 중앙의 자리야, 자리. 에 정확하게 있는 그 숫자를 중앙값이라고 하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연봉이라고 하니까 연봉을 여기다 써볼게요. 뭐, 아, 그 여러분 책을 보면 더 쉬울 텐데, 그치? 그러니까 in this case 이런 경우에 it is 3만 달러다. 여기서 it은 뭐예요? 평균을 얘기하는 거죠. 무슨 평균? 중앙값 평균. 아까 산술 평균은 얼마였어요? 아, 이따 얘기할게요. 그래서 헷갈리니까. 이 중앙값 평균이 3만 달러예요. 왜냐하면 이유가 나와요. 12명의 직원들이 Making more than, more than이 뭐뭐 이상. 그러니까 make가 money예요. 그러니까 돈을 벌다예요. 벌고 있는 중이다. 뭐뭐 이상. 3만 달러 이상을 12명이 벌어요. 그리고 12명이 덜 벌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 숫자를 차례대로 쭉 나열해 보면은 그 3만 달러가 가운데 있는 거야. 다시 얘기하면 여기다 해볼까요? 중앙값은 그러니까 이제 3만 달러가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 12명, 이쪽으로 12명이 있는 거. 얼마든 간에 이 격차가 상관하지 않고 이걸 중앙값이라고 하는 거야. 중앙값 평균. 자, 그 다음에 또 모드. 자, 이게 뭐라 그랬죠? 최빈값. 최빈값 평균은 숫자다. 어떤 숫자? That 이하가 설명하는 숫자예요. 여기서 다 되겠다. 자, 미안합니다. 자, appear 얘도 주관대. 나타난다. 3단주 가장 빈번하게. 여기 이제 12명, 12명이니까 뭐 25명 되나 봐요. 25명의 연봉을 쭉 나열하면 그 중에 가장 많이 이 경우에는 2만 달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숫자가 다 달라지잖아요. 평균이 하나가 아니라는 거야. As you can see in the illustration, as는 뭐뭐 하듯이 네가 볼 수 있듯이 이 삽화에서 there's only a handful of people that are earning an average salary of 57,000 or higher. 자, 겨우 a handful of가 자, 한 줌의, 그 말 뜻은 소수의 사람들만 있다. There is 뭐뭐가 있다. 어떤 that 이하가 설명하는 사람들. 얘도 이제 주관대. 근데 주격관대 플러스 여기 that 나 이렇게 이런 것들은 이제 생략할 수 있는 거 알죠? 주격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번다. 평균 salary 5만 7천이나 또는 그 이상을 진짜 소수만 버는 거예요. 근데 왜 어떻게 회사는 5만 7천 달러라는 평균을 제시를 했을까요? 왜냐하면 하지만 자, 이제 이유가 나오는 거예요. 그 회사는 원했어. Be perceived. 자, 인식하다. 수동태니까 인식되어지다. as는 뭐뭐로서. 돈을 잘 주는 원인 뭐예요? 회사겠죠, 회사. 그러고 싶어서 그것은 사용했다. 예, 그것이 뭐예요? 회사는 사용했다. 산술 평균을 사용한 거죠. 자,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and it. 응? Result가 동사예요. 뭐뭐의 결과를 초래하다. 초래하다. Deceptively high average salary. Deceptively가 뭐예요? Deceptively. 기만적으로. 속이는 높은 평균의 연봉이 나오게, 봉급이 나오게 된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아까 한 25명이 있다고 쳐봐요. 그 중에 한 3명만이 아까 5만 7천 달러가 아니라 거의 10만, 아니, 10만 달러 막 이렇게 버는 거야. 뭐 20만, 30만 달러, 뭐 회장, 뭐 이런 사람들. 그러면은 나머지는 2천 달러, 1,000달러인데 그 평균에서 그 소수의 고액 연봉자 때문에 전체적인 평균이 팍 올라가 버리잖아요. 이게 거짓말은 아닌 거지. 근데 솔직히 이렇게 신입 직원을 고용하는 데 있어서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해하죠? 평균은 is convincing. 자, convincing은 설득력 있는. Ing는 감정을 주는이죠. 자, 평균은 설득력이 있다. 왜냐하면 이유가 나와요. It is so simple. 여기서 그것은 평균을 얘기하는 거죠. 평균은 너무 심플하거든. 보기가 일단 편하잖아. To avoid being tricked. 자, to avoid 피하기 위해서. 그리고 avoid 다음에는 ing 나오는 거 알죠? 그리고 be동사 플러스 pp니까 수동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속임을 당하다 이런 말이죠. 속임을 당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네. 하지만 이 하지만이 원래 문장 앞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속임을 당하는 걸 피하기 위해서 you have to know, 너는 알아야만 한다. What sort of average is being reported. 여기부터 여기까지. 어떤 종류의 평균이 의주예요. Is being reported. 수동태 진행형이죠.
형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쓰였는지, 해석은 어떻게 되는지를 중요한 거죠. 형태 보고 이게 무슨 형태냐, 여러분들 다 맞출 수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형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왜 지금 영작이 이렇게 되고 있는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다시 너는 알아야만 한다. 어떤 종류의 평균이 리포트 이야기 되어지고 있는 중인지, 어떤 종류의 평균이 리포트 이야기 되어지고 있는 중인지. 너는 also need to find out. Need to도 뭐뭐 할 필요가 있다. have to 같은 말이죠. Find out은 알아내다. Distribution of the values in order to get a more accurate idea of the real data. 아까 distribute 아까 나왔었죠? 어디 있었나? 분배하다, 배포하다. 이거는 분배. 명사죠. 뭐의 분배? Value는 가치. 여기는 값이라고 했다. 값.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더 많은, accurate가 정확한. 더 정확한 아이디어, 개념. 그 진짜 데이터에 더 정확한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값의 분배. 그러니까 분배? 분포, 분포. 값의 분포를 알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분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아야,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너무 그 뭐야 고액 연봉자가 한쪽으로 분포가 잘못돼 있으면은 평균은 맞는데 실제 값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뭘 잘 봐야 된다. 여기서는 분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잘 봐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자, 그래요. 나중에 한 번 더 총정리를 해줄 거예요. 내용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